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종목 현대무벡스입니다. 현대무벡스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차트를 보시면 거래 정지입니다. 그렇죠? 거래 정지. 거래 정지가 된 이유가 있죠. 뭐냐면 21일, 즉 수요일에 급등이 나타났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장중에 48,500원까지 올라갔고 46,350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수요일날 급등이 나타나면 하루 거래 정지가 되고 그리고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급등을 시켜버렸죠. 그러면서 하루 거래 정지를 시켜버리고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을 시켜버렸어요. 의도가 뭘까요? 우리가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세력이 누구냐를 알아야 되는 거고, 이들의 의도가 어떻게 되느냐, 이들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수요일에 분명히 급등이 나타나면 하루 거래 정지가 되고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급등을 시켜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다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금요일부터 거래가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걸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현대무벡스 지금 5분봉, 자, 수요일날 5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어떻습니까? 9시 땡 할 때는 뭐다? 35,800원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그렇죠? 왜냐? 급등이 나타나면, 그렇죠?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을 받게 되고 하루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떨어졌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어떻습니까? 개의치 않고 급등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면서 10시 40분에 48,500원까지 올라갔죠. 그 다음 거의 떨어지지 않고 유지가 됐어요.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 세력들이 작정을 하고 의도적으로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있다. 뭐냐면, 자, 보시면 최근에 1월 6일부터 자, 보시면 주가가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 계속 올라왔죠. 그렇죠? 요 구간에서 이때 주가를 끌어올린 게 누굽니까? 외국인입니까? 아니죠. 누굽니까? 기관이에요. 그렇죠? 기관 보이시죠? 기관이 이때부터 계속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그런데 이 기관들의 물량이 대부분 누구냐? 금융투자입니다. 거의 금융투자가 매수한 물량과 기관 물량을 보세요. 똑같죠? 즉 뭐냐면 이 기관은 누구였냐? 금융투자예요. 그러면 이 금융투자가 누굽니까? 증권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증권사 이 물량은 뭐냐면 ETF예요. ETF 물량이에요. ETF 물량은 투자 위험이 되든 말든 상관없고 하루 거래가 정지가 되든 말든 그냥 뭐다? 패시브로 무조건 사는 거예요. 무조건 사는 물량들이 들어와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세력의 정체는 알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금요일도 어떻게 됩니까? 이 금융투자 물량들이 들어올 겁니다. 자, 왜 그러냐? 그러면 이 금융투자가 제가 ETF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굉장히 무서운데, 자, 보시면 하나운용 최근에 보시면 15일, 자 1월 15일 날 하나운용 차세대 먹거리로 플러스 ETF 2종 두 개를 출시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글로벌 휴머노이드, 휴머노이드 로봇 액티브, 즉 휴머노이드 완성 로봇 소재 부품 장비에 투자하는 ETF예요. ETF가 지금 계속 출시가 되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6개월 전에 나왔던 KB자산운용 이 로봇 ETF 6개월 만에 수익률이 30%. 자, 로봇 관련된 ETF에 그렇죠. 수익률이 좋으니까 어떻습니까? 계속 ETF가 출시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출시가 된다는 것은 계속 로봇 관련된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1월 15일 마찬가지입니다. 요 기사를 보시면 5,000포인트까지 뭐 200포인트 남았다. 코스피 끌어올리는 새 주인공은 뭐다? 로봇이다. 자, 보세요. 지난 6일, 1월 6일 날 상장한 상장지수펀드 타이거 코리아. 자, 타이거 코리아 휴머노이드 로봇에 7거래일 만에 뭐다? 1200억이 넘는 자금이 몰렸고, 자, 코덱스, 그쵸? 삼성, 예, 자산운용에서 나오는, 여기도 최근에 366억이 몰렸어요. 자, 무슨 말이에요? 자, ETF 중에, 자, 로봇 관련된 섹터의 ETF 수익률이 좋다 보니까 계속, 그쵸? 상장, 즉 출시가 많이 되고 거기에 자금들이 쏠린다라는 거죠. 그만큼 뭐다? 로봇 섹터에 계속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다? SPG에 계속, 그죠? 금융투자, 즉 증권사의 물량들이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사야 돼. 그러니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과거 사례. 자, 보세요. 이게 언제냐? 23년도 5월 25일자 기사입니다. 자, 보시면 2년 전에도 마찬가지, 2, 3년 전에 2차전지 덕에 뭐다? ETF 하루 거래량이 47% 증가를 했다. 2차전지가 급등을 하니까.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단기 채권 2차전지 ETF 투자가 활발해지면서 거래대금 증가, 꾸준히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ETF 시장 규모도 함께 커지면서, 왜냐 2차전지가 좋으니까 2차전지 관련된 ETF의 물량들이 들어오고 수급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뭐다? 시장 규모도 커졌다. 순자산이 95조가 넘어갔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ETF의 수익률이 증가를 하죠. 예를 들어, 그쵸? 2차전지 과거를 보시면 그러면 여기에 수익률이 증가하니까 뭐다? 이 ETF의 매수세가 유입됩니다. 그러면 이 ETF는 가만히 있습니까? 편입된 종목들을 매수해야죠. 그러면 편입된 종목들의 수급이 들어오니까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ETF의 수익률이 어떻게 돼요? 같이 올라가죠. 수익률이 좋으니까 뭐다? 출시도 많아지고 매수 물량들이 늘어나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면 또 매수를 해야 되고 이 편입 종목들은 상승하고 계속 이렇게 무한반복, 되돌림 현상, 피드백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뭐다? 그렇죠. 최근에 매수세, 즉 기관들의 매수세가 강해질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강한 상승 흐름이 나타났는데 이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무조건 사는 거예요. 패시브니까. 눈치 안 보고. 그래서 과거 한번 보시면 요때가 이제 5월달, 5월 25일, 5월 25일. 자, 그래서 지금 2차전지 관련해서 보시면 에코프로 요 당시 한 11만원 내외에서 얼마까지? 7월달까지 30만원. 대략적으로 3배 가까이 올라갔고요. 자, 포스코퓨처엠 요 당시 한 30만원에서 67만원까지 대략적으로 2.2배 정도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ETF라는 게 이렇게 무섭다. 수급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SPG는 뭐다? 그런 초입 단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1차 반등에 눌리고 쉬었다가 다시 반등하는 요 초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흐름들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자, 휴림 로봇을 보시면 자, 지금 1월 21일 수요일 날 하루 거래 정지됐죠. 하루 거래가 정지됐습니다. 자, 그 전날보다 급등이 나타났어요. 그렇죠? 거의 상한가, 예, 상한가 들어갔죠. 그러면서 급등이 나타나서 하루 거래 정지가 됐어요. 거래 정지될 걸 뻔히 알면서도 수급들이 들어왔죠. 왜냐? 패시브 자금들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으니까 이 물량들이 들어와서 상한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루 거래 정지됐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처음에는 눌렸죠. 마이너스 7% 시작을 했지만 어떻습니까? 29% 거의 상한가 부근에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죠? 현대무벡스는 어떻게 된다? 금요일날 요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러면 만약에 오전에 눌리면 여기가 매수 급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주가는 이렇게 가지 않아요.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그리고 매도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자 말씀을 드리고요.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 또는 현대라고 문자로 보내주세요. 숫자 1 또는 현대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무료로 안내를 드립니다. 무료로 안내를 드립니다. 이대로 여러분들이 무료로 안내를 드리니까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하나의 방법, 하나의 수단으로 삼아보자 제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과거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죠. 12월 19일 날 보시면 제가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요때입니다. 요때 얼마? 13,600원에 끝났을 때 제가 분명히 23,250원을 보고 두 번째는 뭐다? 31,000원을 바라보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가격대가 왔죠. 제가 가치 분석, 여러분들에게 가치 분석을 통해서 PBR 기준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절반 정도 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하게 13,600원대 제가 2배 이상 바라보자, 31,000원까지 이상 바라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가격대가 왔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맞췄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관과 외인들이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서 이렇게, 그죠? 가격을 설정하고 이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을 하는지 이걸 알아야 우리가 동일하게 기관처럼 그리고 외인처럼 대응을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가치 분석해서 이게 얼마짜리입니다, 어디까지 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보시죠. 1월 19일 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1월 19일 날 요 날입니다. 급등 나왔을 때 34,950원에 끝났을 때 제가 분명히 자, 38,750원까지 PBR 25배, 즉 가치 분석이 중요하죠. 그렇죠? PBR, 자, PBR 자산 가치로 봤을 때 25배까지 보면 이 가격, 그리고 30배 보면 46,000원, 46,500원, 35배에서 54,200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 어떻게 됐습니까? 종가가 46,350원. 제가 말씀드린 가격보다 뭐 200, 150원 조금 낮긴 하지만 거의 여기까지 왔죠.
자, 그래서 저는 영상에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얼마, 예, 여기가 저항선입니다. 저항선 돌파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가치 분석을 통해서 말씀드렸고 이대로 됐잖아요. 왜냐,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계산해서 대응을 하는지 뻔히 보인단 말이에요. 이대로 하자고요. 그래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 또는 예, 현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매수, 매도 무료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22일 목요일 한농화성이라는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시초가 18,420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22,850원, 장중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1월 22일 무료 추천주로 한농화성 시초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8시 50분, 자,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고 시초가에 공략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24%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 시초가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확대에 따라서 배터리 성장성이 부각, 고기능 전해질 소재의 중요성이 함께 부각되면서 동사의 직접적인 수혜가 전망되고 에너지 밀도 측면에서 NCM 계열 및 전고체 배터리가 유리하다는 분석, 그렇기 때문에 동사의 전해질 기술이 부각되면서 단기 수급 쏠림 현상이 심화될 것이라는 정보를 여의도 증권가에서 가장 빨리 보내줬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강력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종목을 꼭 집어서 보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 하루 만에 24% 이상의 상승률, 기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정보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오전 8시 52분 9월 1일 무료 추천주 NFC 시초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9시 장전에 무료 추천주 종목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래야 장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종목을 인지하고 시초가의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종목 NFC 9월 1일 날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시가 5,990원, 고가 7,590원, 29% 이상 상승을 하면서 하루 만에 27% 이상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고 자문사에서 1년 동안 근무를 하는 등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매 성공 확률이 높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와 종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드리는데 그만큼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한농화성 이 종목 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초가 18,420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초가의 매수 공략을 하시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20,300원에서 20,500원 내외 1차 10에서 11% 사이 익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22,200원에서 22,800원 내외 2차 20에서 23% 사이 익절을 하면 하루 만에 최대 20% 이상 수익을 챙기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장전에 보내드리는 종목을 받으시고 시초가에 매수 공략을 하신 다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기분 좋게 수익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추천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문자로 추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상승, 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장전 추천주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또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 제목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여의도 증권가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장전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매일 저와 같이 하시면서 기분 좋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투자하시죠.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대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세력이 매집이 끝난 종목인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최근에 주가 월봉을 보고 계십니다. 월봉을 보시면 주가가 대략적으로 50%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잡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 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매집이 끝났고, 자, 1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제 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대략 3에서 5년 동안 이렇게 하락폭이 컸던 종목인데 최근에 메이저 세력들이 1년 동안 매집을 완료를 한 이후에 이제 서서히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300% 이상 상승을 목표로 이미 목표로 설정이 된 종목입니다. 자, AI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이고요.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이고요. 저평가가 이제 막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국 진출 등의 재료가 나면서 급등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승 초입에 있는 국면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미 세력들이 300%라는 자, 상승에 대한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세력에게 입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 반드시 자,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 발송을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발송을 해드릴 건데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그냥 듣고 그냥 아, 이 종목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 업체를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었는데 제 등짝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탐방을 가서 들었는데 실제로 빅테크 미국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발로 뛰면서 두 눈으로 확인을 했고 두 귀로 들은 내용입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 매년 50% 이상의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향후에 자, 재료들이 부각이 되는데 자, 미국 빅테크의 수주 물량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협업 이슈가 이제 곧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세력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내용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는데 그러면 증권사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 그래서 5대 메이저, 미래, 한투, 삼성, 신한, NH투자증권이 공동으로 내부적으로 전부 분석이 끝났더라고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곧 뭐다 기관들도 대량으로 매수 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향후 나오는 사업 동향이라든지, 자, 이런 재료 가치에 따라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분석이 끝마쳐져 있고, 이런 5대 메이저 증권사, 5대 메이저 증권사가 내부적으로만 공유하는 그런 분석 보고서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실제로 세력이 얘기한 부분, 그리고 제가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한 부분, 그리고 이런 증권사들, 즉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전부 다 분석이 완료되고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특히나 외국계에서도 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석이 끝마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JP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대규모로 자금을 집행할 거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I 대장주, 자, 투자 확대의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고 N자, 그렇죠, 바닥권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타나는 초입 국면이다. 우리가 지금 망설임이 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급등 전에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자. 자, 그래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재료가 노출돼 버리면 급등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매매를 못 하시더라도 눈으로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면 제목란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간편하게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고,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이후에 히든 종목 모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